갑자기 단발로 잘라준다 하면 사람들의 반응은 어떨까요?
혹시 단발 생각 있으신가요? <laughs> 없으시고요. 단발 어울리게 잘라드립니다.
두세 번 정도 거절당했을 때 갑자기 뒤에서 저를 알아보시는 분이 나타났어요.
맞아요! 단발 잘라드려요.
그리고 그 중에서 단발하실 분도 찾게 되었죠.
단발 하실래요? 진짜요? 진짜, 진짜죠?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Haneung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컨텐츠, 자, 길거리에서 제가 이제 긴 머리신 분들한테 단발머리 어울리게 잘라드린다고 하면은 과연 반응이 어떨지, 과연 누가 따라올지, 커트에 성공할 수 있을지, 자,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판매를 들고 <laughs> 제가 저쪽 거리에 있을 거예요. 그래서 혹시라도 한 사람이라도 나에게 오시는 분이 계신다면 상담도 해드리고. 오, 저기 사람 많다. 자, 여러분들 저기 이제 거리에서 핫한, 가장 핫한 그 길거리에서 혹시 단발 생각 있으신가요? <laughs> 없으시고요. <laughs> 긴 머리인데 단발 고민이신 분이 많을 거예요, 분명히. 아, 다 영어로 적어야겠다. 왜냐면은 외국분들 많기 때문에 You want bob hair? <laughs> 혹시 여러분들 단발 생각 없으신가요? 긴 머리 단발로 잘라드림 공짜예요.
잘라준대.
진짜요? 진짜요? 맞아요. 진짜요? 아싸. 머리 잘 잘라요, 잘 잘라요, 진짜. 감사합니다. 단발 잘라드려요.
단발?
단발. 네, 단발이어야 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단발 하실래요? 단발 하실래요? 단발 하실래요? 진짜요? 진짜요? 진짜, 진짜죠? 아싸. 가시죠, 가시죠. 여러분들, 저희 성공했습니다.
아, 우리 메이크업 하는 사람들.
아, 메이크업. <laughs> 아, 술 한잔 드셔도 또 up이 돼 있으시구나. 제가 샴푸 한번 해주셔야겠다. 묶어서 샴푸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.
샴푸 해야 돼.
아, 예, 맞아요. 묶고 오셔가지고. 제가 예쁘게 해드릴게요. 일단은 단발 한번 볼게요. 어울리시는지. 사실 근데 단발은 잘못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단발은 오히려 10명 중에 한 8분은 어울려요. 맞게 자르기가 힘들어서 그런 거지.
공부해 와서.
네, 단발 잘 어울리세요. 기장은 조금 짧으셔야 돼요. 그래서 조금 칼단발 느낌처럼 가실 거고, 숱이 또 많으시잖아요. 그래서 숱도 좀 많이 쳐드릴 거예요. 얼마 만에 하세요, 단발은?
여기 와서 단발을 잘랐으니까 한 3, 4년?
근데 왜 길렀어요?
너무 머리 손질할 줄 몰라서.
아니, 손질 좀 더 편하게 해드릴게요, 제가.
원장님 좀 부담스럽게.
아, 근데 괜찮아요. 저 강의도 많이 해봐서 오히려 좋아요. 이렇게 다들 반응 잘해줘.
조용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. 편하게 말씀하셔도 돼요. 어차피 편집은 제가 하는 게 아니라서. <laughs> 저희 <laughs> 혹시 MBTI가 뭐세요, 여기는?
이분도 사람 좋아 보여. 괜찮아.
I죠. ISTJ?
잘 몰라요, 저.
아, 그런 거 모르세요? 혹시 나이가 한 19살?
오케이, 19살이신 걸로.
교회 다시 갔어요.
<laughs> 묶는 거 좋아하시죠?
아, 얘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한다니까.
<laughs> 아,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자르러 왔는데 다 여기서 얘기하고. <laughs>
아, 얘 주관은 없어. 그냥 우리가 하면 그냥 알아서 이쁘게 잘라줘요 그냥.
혹시 뭐 제가 뭐 구해드려야 되거나 그런 건 아니죠, 지금?
머리만 열심히 감아.
<laughs> 자, 앞에 살짝 보시고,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귀에 살짝 꽂아주는 게 예쁘거든요. 그리고 이거 완전 어려 보이는 스타일이라 19살 같으세요.
어?
<laughs>
얘 애도 19살이야.
애가 있으세요, 근데?
네.
따님이 아드님이에요?
아들 하나, 딸
<laughs> 아니, 저 신기한 게 여기 물어보면 여기서 대답을 하고.
야,
아니 집중하라고 머리 하는 거.
<laughs> 괜찮아.
나 완전 팬이라고.
감사합니다.
그 핀색 그것도 알고 내 다 알잖아 지금.
아. <laughs>
바로 내가 네 나이가 아니잖아.
그리고 제가 이 긴 머리를 포기 못하는 게 또 이유가 뭐냐면요, 더 잘 알아봐요. 제가 너무 평범하면 못 알아본단 말이에요.
잘생겨서 괜찮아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앞치마가 샤워하세요?
네. 아, 찬물이요?
그런 것까지 알았어요.
유튜브에 올리거든요.
애가 좀 불순해.
아, 물쓰네.
어떻게 여기 27이야. 약간 또라이끼가 있어.
<laughs>
조심해야 돼요.
걔가 숱이 겁나 많죠.
꽤 많죠. 여기는 수 치는데 2, 30분 걸릴 거예요. 수 치는 데만. 근데 수많은 고객님들이 오히려 좋아요, 저는. 왜냐면 많은 걸 해드릴 수 있어서 뭔가 저도 커트비가 싼 건 아니니까 별로 안 해드렸는데 이러면 뭔가 아까울 것 같고, 고객님이. 네.
진짜 멋있다. 나도 팬할래.
아니에요.
사인펜.
근데 <laughs> 참 재미없는 말인데 재밌게 하신다.
그래서 한 명 아까 갔잖아 그냥.
<laughs>
서서 갔어.
너 지금까지 머리 자른 것 중에서 제일 이뻐. 어디 가서 맨날 머리 막
매직기 있냐 집에?
매직기 있으세요?
네.
매직기 있냐고.
<laughs>
네, 저한테 얘기하신 거예요.
귀를 열으라고. 매직기로 살짝만 건드리라고.
네.
맞아요. 살짝만 잡으면 돼. 이거는 여기만 살짝 이렇게 살짝만 잡아도 예뻐지거든요. 아, 근데 진짜 너무 부러워요. 이 모습이 되게 부러워요.
우리 샵으로 와요.
<laughs> 왜요?
극진히 모실게.
제가 가면 이제 우리 애들이 이제 낙동강 오리아야 되기 때문에. 어쨌든 갑자기 이렇게 단발 자르게 된 거잖아요. 근데 무슨 생각으로 <laughs> 단발을 하러 온 거예요?
아, 자르고는 싶었는데 머리가 너무 많이 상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계속했어요.
네.
근데 저도 요 근래 좀 자르고 싶었었어요.
아, 진짜요? 다행이다. 진짜 잘 맞았다.
네.
이제 언니가 없으니까 주희가 말하네.
<laughs> 아, 제가 이 기회에 질문을 했어요. <laughs>
아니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착한 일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.
이렇게 많이 웃지는 마.
아, 근데 그거는 이제 아버님 그 영향이 있어서.
아, 네 아들은 아버님 영향으로 속 살고 있네.
<laughs> 아, 진짜 웃겨. 아, 진짜 웃겨. 아, 진짜 웃겨. 야, 단발 소감 어떠세요?
속이 시원해요.
그쵸?
네. 마음에 들어, 마음에 들어.
<laughs> 아, 이 단발을 얼마 주고 하실 것 같아요?
10만 원 넘어도 이렇게 자르.
오, 감사합니다. 아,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, 오늘. 감사합니다. <laughs>
야, 너 진짜 언제부터 저래 빨리.
사진 찍고 아니, 이렇게 사진까지 찍고 계십니다. 진짜 단발 잘 어울리신다. 근데 단발 진짜 잘 어울리신다. 네. 아. 가격 매기자면 지금
달라는 대로 다 줄 거야.
100만 원.
100만 원은 좀.
<laughs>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근데 진짜.
I swear you're the gold I've been running for. On it like I woke up and won the top row. So many days feeling cold and too lonely, sitting all the time living in blue.